네, 오늘 작업은 순정 모니터를 이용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MMI 버튼 이용해서 사용이 됩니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모듈의 AHD 후방 카메라 교체, 그리고 기존의 블랙박스 탈거하고요. 룸미러 블랙박스를 설치하면서 리어 카메라는 외부 트렁크 쪽에 고정하는 카메라 이용해서 작업할 거예요. 지금부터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탈거하면서 작업 진행해 볼게요. 오늘 작업 차량은 아우디 A1 차량입니다. 지금 기존의 후방 카메라가 여기 트렁크 스위치 바로 옆에 번호판 2등 사이에 있거든요. 여기 아마도 구멍을 뚫어서 타공해서 장착된 거라 탈거하고, 카메라는 트렁크 스위치 일체형 카메라, 그 다음에 이 공간에다가 최대한 차량 바디 손상 없이 구멍 안 뚫고 추가 구멍 없이 룸미러 블랙박스 리어 카메라를 고정할 거예요. 아우디 A1 해치백 차량입니다. 지금 3G MMI 플러스 옵션 들어가 있는 차량인데요. 순정 모니터 이용해서 노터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조그로 편하게 스마트폰으로도 당연히 편하게 쓸 수 있겠죠. 앞에 오디오는 전용 공구로 탈거할 거예요. 순정 오디오 탈거했습니다. 지금 이렇게 보이는 케이블은 후방 카메라 작업을 위해서 인터페이스 작업이 돼 있는 거예요. 탈거할게요. 블랙박스도 탈거해야 되고요. 작업 진행하고 있어요. 기존에 장착돼 있던 인터페이스 탈거했고요. A1 전용 카플레이 모듈에 필요한 배선 작업 하고 있습니다. 카플레이 모듈 안쪽으로 조립하기 전에 toggle 스위치 이렇게 되어 있어요. 지금 라벨 한번 확인하고 조립할게요. 차분하게 정리하고 있어요. 지금 메인 quad lock 케이블은 단차 없이 연결하고 별도 제작한 흡음 패드로 한 번 더 마무리했습니다. 잡소리 나지 말고, 그리고 접촉 불량 나지 말라고 마무리하고요. 오디오 조립해서 기본 테스트를 하고 다음 스텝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블랙박스는 탈거했어요. 커넥터를 조립하다 보니까 여기 하단에 저항 걸려 있죠. 이 저항 걸려 있는 거는 그 AMI에 강제로 저항 걸어서 AUX를 활성화하려고 이렇게 걸려 있는 것 같아요. 테스트부터 할게요. 테스트. 지금 이렇게 램프 들어오고 있고요. In out 되니까 MMI가 깨어나야 됩니다. 지금 3G MMI 플러스가 부팅되고 있어요. A1 해치백 차량입니다. 메뉴 버튼 길게 누르니까 화면 전환되네요. 그리고 지금 제 핸드폰으로 안드로이드 오토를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지금 안드로이드 오토 잘 되는 것 같은데? 이게 마이크가 이게 순정 마이크 잭인데요. 여기가 약간 유격이 좀 있어요. 그냥 쉽게 빠져서 앞쪽에다가 테이프를 했는데도 또 빠지려고 그래요. 그래서 여기다가 글루건 좀 쏘고 빠지지 않게 작업하고 조립할게요. 카메라는 교체하려고 했는데요. 트렁크 스위치를 빼보니까 작아요. A1 트렁크 스위치가 A4나 5에 비해서 굉장히 작습니다. 안 맞아요. 그래서 새로운 곳에 구멍을 뚫어서 블랙박스 외부 카메라는 달 거고요. 기존 카메라 다시 살려서 작업하고 있어요. 이거는 순정 A1 해치백 순정 트렁크 스위치고요. 이거는 고객님께서 구입하신 트렁크 스위치 교체형 후방 카메라인데요. 안 맞죠? 핀이 훨씬 작아요. 배선 정리하고 있습니다. 순정 루트로 블랙박스 리어 외부 카메라, 기존 후방 카메라 배선도 다시 정리했어요. 이렇게 외부 블랙박스 카메라가 고정됐고요. 기존의 후방 카메라 다시 장착했습니다. 이 스위치가 좀 작아서 교체 작업은 안 될 것 같아요. 배선 잘 정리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후방 카메라 배선도 다시 정리했고요. 새로 설치된 블랙박스 외부 카메라 배선도 다 테이핑해서 순정 루트로 정리했어요. 여기까지 조립했습니다. A pillar 안쪽도 배선 잘 정리하고 있어요. 블랙박스는 이렇게 고정했습니다. 안쪽 배선들도 잘 정리했어요. 이제 글러브박스 조립하면 드디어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 아우디 A1 해치백 차량의 룸미러 블랙박스, 카메라가 별도로 있죠. 그리고 리어 카메라는 외부에 고정했어요. 그리고 순정 모니터를 이용한 3G MMI 플러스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노터치 조그로 사용하는 MMI요. 이렇게 해서 전체 작업. 기존의 후방 카메라를 교체하려고 했는데 카메라가 사이즈가 틀려서 기존 카메라 다시 배선 확인해서 땜해서 연결했습니다. 마무리하고 마지막으로 정상 작동되는 화면 촬영하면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아우디 A1 해치백 차량은 저도 많이 볼 기회가 없었는데요. 생각보다 차가 굉장히 유니크하죠, 그죠? 도어 4개짜리보다 훨씬 이쁜 것 같아요. 오늘 작업은 순정 모니터를 이용해서 3G MMI 플러스 옵션 차량이었습니다. 노터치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순정 모니터를 이용한 MMI 버튼 조그 이용해서 사용하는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 그리고 룸미러 블랙박스를 설치하면서 카메라를 실내에 안 달고 여기가 이제 먼지 쌓이고 그러면 잘 안 보이니까요. 이렇게 여기에 고정을 했고요. 피스를 박으면 이게 통 쇠판 원 가니쉬라 분리되는 가니쉬가 아니거든요. 차체라 여기다가 그냥 에폭시 이용해서 고정했습니다. 얘는 타공이 돼서 고정돼 있던 카메라 다시 이용했고요. 카메라를 바꾸려고 했으나 사이즈가 틀려서 원 카메라 이용했고요. 얘도 구멍을 하나 뚫려요. 왜냐면 배선이 지나가야 되니까요. 대신 고정은 에폭시 이용해서 고정했어요. 앞으로 가보면 이렇게 룸미러 블랙박스입니다. 시동 걸어볼게요.
세팅은 주행 중 세팅해놨고요. 시동 키면 들어오고 시동 끄면 꺼지게끔. 네, Find View 잘 나오죠.
녹화를 시작합니다.
앞에 전방 카메라는 이렇게 별도로 있어요. 중국산들은 이쪽에 렌즈가 있잖아요. 근데 얘는 별도로 이렇게 있어서 깔끔하게 배선 처리 잘했습니다. 지금 순정 모니터 이용해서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인데 얘는 안드로이드 오토가 켜지면 뭐 따로 메뉴 버튼을 안 눌러도 지 혼자 넘어가네요. 그죠? 자동으로 화면 전환이 되게끔 세팅되어 있는 모듈 같아요. 그죠? 지금 따로 메뉴 버튼을 길게 안 눌렀는데도 자동으로 안드로이드 오토 카플레이를 사용할 수 있는 모드로 넘어갔습니다. 후방 카메라는 기존에 사용하시던 후방 카메라 연결해서 정상 작동 확인합니다. 사운드 출력은 순정 AUX 이용해서
New movie screen.
잘 나오고 있습니다.
Let's set the scene.
그러면 토요일 예약 작업 마무리 하겠습니다. 출근 전 1시간 운동, 베스트 컨디션 캡틴 홍.